안녕하십니까. 천자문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주 잘 보내셨죠? 지난번에는 한자의 3요소를 공부를 해봤는데 오늘은 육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한자의 가장 기본적인 3요소와 가장 기본적인 6가지의 글씨의 그 순서, 어떻게 어떻게 구성이 되었나 이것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육서, 글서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사, 지사 가리킬지 일사, 구를 전주, 형성, 회의, 상형, 가차. 자, 지사는 지사자라고 하는 것은 요 6가지의 글씨의 원칙을 가지고 우리는 이 한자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지사자라 하면은 우리가 여기를 땅이라고 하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 땅에서 위치를 여기에서 올라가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상이라고 하자. 그래서 이 땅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밑으로 내는 것을 하라고 하자. 그래서 윗상 아래하 이렇게 정해진 거죠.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기본을 정해놓고 이렇게 부르자, 이렇게 이름을 짓자 해갖고 지사자는 추상적인 글자입니다. 만들어진 이미 우리가 정해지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 약속된 글자죠. 전주, 전주 하면은 이게 구를전자예요. 구를전. 한 가지 이름을 가지고 얘의 한 가지 이름을 가지고 전혀 다른 뜻과 다른 이름으로 소리를 내는 거죠. 자, 이거는 즐길 낙자예요. 많이 보시는 즐길 낙자인데 즐겁다 할 때는 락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즐길 락, 풍류악, 풍류악, 좋아할 요, 요렇게. 그러면은 얘 글자는 한 가지지만 즐겁다, 풍류다, 좋아하다 이렇게 나죠. 그러면 어떠할 때 락으로 나고 어떠할 때 악으로 나고 어떠할 때 요로 날까요? 자, 우리는 즐겁다 할 때는 락이에요. 오락.
그쵸? 오락. 자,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는 어떠죠? 음악 할 때는 풍류, 악. 자, 좋아한다. 나는 산에 가는 것도 좋아한다. 물에 가는 것도 좋아한다 할 때는 요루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요 한 글자를 가지고 굴러서 구를 전자잖아요. 전혀 다른 뜻과 음을 나타내는 게 바로 전주라고 하는 겁니다. 전주. 자, 그 다음에 형성. 형성자는 이미 꾸며진 데다가 다른 소리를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소리성. 모양이 이미 소리를 나타내고 있어요. 상을 한번 볼까요? 상. 자, 이게 서로 상자죠. 서로 상. 이미 서로 상이라는 얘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여기다가 또 다른 것을 글자를 하나 넣어서 붓을 하나 넣어서 생각상자잖아요. 생각상. 이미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글자에다가 또 다른 하나를 넣어서 전혀 다른 뜻을 가지고 소리를 내는 게 바로 형성자죠. 그래서 생각상이다. 생각은 누가 해? 내 마음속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서로 생각한다. 이거 서로상, 생각상. 서로 서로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게 바로 요 글자가 소리를 달리 내는 글자가 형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형성자는 이미 만들어진 모양에다가 소리를 가지고 소리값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소리값이 만들어져 있는데 요걸 다시 집어넣어서 전혀 다른 뜻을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서로상, 생각상. 회의, 회의, 회의는 모일회 뜻 의자예요. 서로 뜻이 모여갖고 또 다른 하나의 뜻을 만들어낸 거죠. 가장 쉬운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해일이죠. 해일. 자, 하나의 각자의 하나하나 뜻을 갖고 있죠. 해와 달이잖아요. 해하고 달인데 하나로 할 때는 해하고 달월이지만 요 글자를 두 개 합했을 때는 어떻게 나타나요? 전혀 다른 뜻을 가지고 있죠. 밝을 명으로 이름도 다르고 뜻도 달리 나는 게 바로 회의 의자예요. 하나의 뜻끼리 모아진 글자가 바로 회의 문자입니다. 자, 상형. 상형은 아까 맨 처음에 1교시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 요거는 코끼리 상자인데 이 글자 자체가 코끼리 모양을 보고 만든 글자예요. 우리는 모든 이 한자가 어떻게 형성이 되었냐면은 옛날에 창일이라는 사람이 새의 발자국을 보고 문자를 만들었다 해요. 그래서 요 코끼리 상은 코끼리 모양을 본단 글자가 바로 상이에요. 그래서 어떠한 모양이 있나. 조금 전에도 이렇게 해를 한번 보겠습니다. 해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점점 점점 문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문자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모양을 보고 점점 점점 변천을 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진 글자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형성 글자다 합니다. 자, 가차. 거짓 가짜예요. 거짓가 빌릴 차. 거짓으로 살짝 이름만 불러온 거예요. 왜? 자, 미국 한번 보겠습니다. 미국. 요 뜻으로 말하면은 아름다울 미자에다 나라 국자죠. 근데 사실 미국이 아름다운 나라라고 아무도 얘기하지는 않아요. 가보면은 아름다운 곳은 많이 있겠지만서도 근데 미국 자체를 통틀어서 미국 아름다운 나라다 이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근데 요 글자만 잠시 거짓으로 빌려다 썼을 뿐이에요. 소리 나는 대로. 그래서 뭐 불란서, 아시아 이런 거는 다 글자 소리 나는 글자를 소리값을 그대로 빌려서 잠시 거기다 썼을 뿐이에요. 그게 바로 가차. 거짓, 잠깐 거짓으로 빌려온 것이다. 자, 한번 다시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지사, 전주, 형성, 회의, 상형, 가차. 요렇게 기본적인 글씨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문장 구성을 하려면은 요 글자가 가지고선 문장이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글자 자체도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우리는 한자가 형성이 된 거죠. 그러면 오늘 첫 시간에 천자문 1장을 나가겠습니다. 1장. 천자문 1장에는 천지, 현황, 우주, 홍황 이렇게 돼 있어요. 거칠항자죠. 아, 누를 항자구나 참. 누를 항자구나.
자, 천지현황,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누렇다 이 말이죠. 누를황. 자, 천, 하늘이죠. 하늘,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르황. 이 글자는 천지는 검고 누렇다. 하늘은 검고 땅은 누렇다 하는데 이 현자에는 오묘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오묘하다. 그래서 천지는 오묘하고 우주는 끝없이 넓다. 이 거물 현자는 이 검에서 검은 게 아니고 너무 넓다가 보니까는 가물가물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뚜렷하게 저 멀리 있는 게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는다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천지는 이 하늘에는 뭐가 있어요? 별, 해, 달 이런 것이 다 온 천지에 있죠. 하늘에 있지. 근데 땅에서는 뭐예요? 땅에서는 끝없는 변화를 일으키는 거잖아요. 변화. 그죠? 하늘에서는 해와 달과 별과 모든 것이 있는데 그 운행이 사계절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우리 땅에서는 그 하늘에서 시키는 그대로 계절의 변화를 일으켜서 사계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땅에는 뭐가 있어요? 강과 바다와 강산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넓고 황량한 하늘을 보고 우리는 검다고 표현을 한 거고, 땅은 너무너무 넓어갖고 누렇다. 땅에서는 모든 게 생산이 되잖아요. 생, 성, 장, 감추다, 거두다 이러한 사계절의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자에는 하늘이다, 한올이다, 한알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하늘에는. 그래서 하늘 하면은 그 가장 무한한 공간을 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한하다 해서 하, 아주 끝없이 끝없이 넓고 넓었다 해서 하라는 거, 하라는 시간적인 개념과 아주 영원하다는 늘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서 두 글자를 합해서 하늘이죠. 하늘. 그래서 합쳐진 이름이 하늘이고, 또 이 하늘은 한울이라는 그런 뜻도 가지고 있어요. 하늘은 모든 존재를 감싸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의 울타리가 되는 거죠.
하늘은 한울은 하나의 모든 존재를 감싸고 하나의 울타리를 만들었다 해갖고 붙여진 이름이 한울. 한알은 씨앗이 모든 줄기와 잎이 나오듯이 우주 만물은 하나의 작용에서 모든 것이 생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생겨난 말이 하늘이다, 한울이다, 한올이다. 이 하늘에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황을 보면은 현은 검다, 오묘하다, 황은 누렇다, 누르다, 귀하다 이렇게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은 대상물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죠. 어느 대상이 나타나 있을 때 변화된 모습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천지현황에 대해서 짧게나마 말씀을 드리고 뒤에 다음 문장에 대한 것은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우주홍황, 이 글자가 한자 한자는 굉장히 쉬운 듯 하지만은 이 글자 속에는 무한한 그 뜻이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글자 한 글자에 대한 뜻도 정리하면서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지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나머지 우주현황은 다음 시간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